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룽이 칠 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룽이 칠 단은 중국 갑조리고 선수로서 기민찬 선수가 상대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러한 대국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최근 기민찬 선수도 상당히 뜨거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룽이 선수 입장에서도 만만치 않은 그러한 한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기민찬 대 룽이 칠 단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룽이 선수고요. 백이 기민찬 선수인데요. 자, 지금 기민찬 선수가 양하점 포석 들고 나왔어요. 그리고 룽이 선수가 바로 날 삼삼을 파고 들어오니까 자, 이곳으로 받아주고 이렇게 무난하게 받아주기 시작합니다. 자, 날일자로 두어 가니까 이제 바로 또 삼삼을 파고 들어가는 기민찬 선수인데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한 작전으로 삼삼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내가 당한 만큼 돌려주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요. 기민찬 선수는 치받고 무난하게 두어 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어서 두텁게 지금 바둑을 두어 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 기민찬 선수도 빠르게 이곳으로 걸쳐가기 시작해요. 자, 그럼 흑도 이곳을 붙여서 그 다음에 여길 이렇게 압박가는 이러한 포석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자, 최근에는 어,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순간 지금 룽이 선수가 이렇게 협공 들어왔습니다. 자, 이 협공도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죠. 어, 지금 여기서 가장 간명한 눈목자 수법을 들고 나왔고요. 자, 그럼 이곳을 붙이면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는데 여길 두었을 때는 그렇죠. 이렇게 한 칸을 띄면서 이게 뭘 의미하냐면 여길 밀면 이곳 우변을 뛰어 들어가겠다는 거고요. 우변을 지키면 이곳을 막아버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는 흑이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이다 라는 건 미리 선전포고하는 아주 기가 막힌 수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룽이 선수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밀어붙였는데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도 뛰어 들어가야 되겠죠. 일단 룽이 선수는 자신이 갑조리거기 때문에 자, 지금 기민찬 선수가 이렇게 뛰어 들어오도 이렇게 한 칸 뛰어나가는 순간 오히려 지금 백돌이 두 개로 쪼개져 버린 거 아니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 기민찬 선수 하나 응수타진 들어갑니다. 자, 지금 룽이 선수는 침착하게 연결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이거 들여다보니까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덮어 씌워가기 시작해요. 오히려 흑돌이 위험한 거 아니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어갔는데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수를 또 생각하시는데 요거 생각하시면 요거 나가고요. 또 이렇게 두면 또 한 대 얻어맞아요. 지금은 젖히면 끊어가는 이러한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잡아도 돌려쳐서 자, 이와 같이 단수 치면 자, 물론 이쪽 부분이 이렇게 두어서 이쪽 돌을 좀 잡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데 하나 두텁게 잡아두게 되면 이거는 정말 백이 앞으로 그냥 떵떵거리고 두어갈 수 있는 그러한 포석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는 이거 들여다보는 수가 그나마 좋은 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하나 밀어붙입니다. 자, 이곳을 붙여 나오기 시작하죠.
뻗었어요. 지금도 젖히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실 거예요, 많은 분들. 하지만 이곳을 뻗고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키면 이곳 한 칸 맞는 순간 백돌이 걸려들기 때문에 자, 지금은 참는 수가 좋은 수순이고요. 자, 이거 찔러 들어오니까 막아갑니다. 자, 결국에 이거 끊는 수까지도 기민찬 선수는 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왜 여길 젖혔냐? 여길 끊어오라고 일부러 유인을 하고 있는 그러한 수법이에요. 단수 치고요. 호구, 아, 단수를 먼저 치네요. 여기서 이곳 호구를 먼저 칠 줄 알았더니 단수까지 아낌없이 치고 호구를 치네요. 자, 요거 막으면 흑두점이 잡히니까 잡아 들어오는데 두텁게 막아갑니다. 자, 이제는 백이 상당히 두터워졌어요. 하지만 형세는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도 막지 않고 손을 뺐어요. 최근에 기민찬 선수가 상당히 발빠르게 두어가면서 상대를 압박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 정말 치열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기민찬 선수가 아직은 나이가 어린데 기풍의 변화가 있다라는 건 그만큼 기민찬 선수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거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또다시 압박하면서 자신의 돌을 지켜가면서 백 흑돌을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그냥 이렇게 뛰어나갔어요. 당장 이곳은 끊어지진 않는다, 뭐 이러한 뜻 같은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뭔가 백도 이런 데 하나 건드려 가보고 싶긴 한데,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이게 여길 끊으면 이 타이밍에 이런 데 연결하는 게 거의 선수기 때문에 이곳을 빠지면 이곳으로 딱 끼우는 순간, 자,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단수 쳤을 때 이 돌이 환격으로 잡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잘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을 먼저 들여다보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 아낌없이 지금 두어 가겠다는 거예요. 자, 연결하니까, 자, 그리고 손을 돌려버리지 않습니까? 야, 지금 여기서 이 손을 돌린 타이밍도 너무나도 좋았어요. 룽이 선수로 하여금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인지 본인이 숙제를 풀어내라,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야, 룽이 선수도 지금 어떻게 둬야 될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결국엔 그 실마리를 풀기 위해서 여길 나오는 수를 선택했어요. 이거는 지금 여기서 룽이 선수도 앞서 나가지 않는다면 기민찬 선수에게 시달릴 수밖에 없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갔는데 이러한 수법들은 잘 두면 정말 기가 막힌 수순이 될 수가 있고요. 오히려 이곳이 잘못되게 되면 이건 그냥 공배 둔 거랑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찌 보면 날카로운 판단력이 없이는 이러한 수를 둘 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수를 이제 공배화시키기 위해서 기민찬 선수 좀 더 연구가 깊어질 텐데요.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켜둡니다. 자, 이런 식으로 튼튼하게 지켜두면 백이 전혀 걱정거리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곳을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곳까지 또 밀어붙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면 거침없이 한 번 더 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와 같이 지금 갈라가게 되면 지금 순간적으로 여기 있는 흑돌과 중앙에 있는 흑석점이 두 개로 완전히 쪼개져 버리지 않습니까? 자, 이러면은 골치 아파져요. 그래서 이곳으로 한 칸을 뛰면서 뭔가 지금 여기 백돌 압박 들어가는 그러한 폼을 잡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처럼 두 점머리 두들겨가는 수가 가장 기분이 좋은 수순이고요. 자, 이곳 압박 들어오니까 받아내요. 자, 그리고 치받으니까 또다시 받아주고요. 자, 이곳까지 젖혀왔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로 지금 돌이 돌아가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지금 여기까지 치고 들어가면 이게 지금 젖혀놨기 때문에 이와 같이 찔러 와주면 여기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안성맞춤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곳을 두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이런 데를 먼저 하나 이렇게 살짝 건너붙이는 수순이 있어요. 자, 그럼 이곳을 잡으면 이거 두고 단수 치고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두는 순간 여기가 살아있는 거죠. 지금 이쪽 부분을 두면 이렇게 두고 지금 여기를 잡으러 오는 건 이런 식으로 살아버리는 거고, 그렇다고 여기 찝는 것은 이으면 이게 곡사궁 형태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백이 살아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선수 교환이 아주 절묘하죠. 그래서 룽이 선수도 역시 갑조리거답게 건드려 가지 않고 이곳부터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차렷해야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면 나중에 요런 데 이렇게 갖다 붙이는 맥점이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끊으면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요돌이 끊어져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모양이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 가장 안전한 수가 좋아요. 자, 지금 이거 차렷한 수가 좋았고요. 자, 이거 끊어옵니다. 아직 바둑은 시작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뭐가? 싸움이 일어날 곳이 이제 드디어 등장했기 때문에 이 바둑의 진정한 승부처가 바로 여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것을 뻗어둡니다. 자, 룽이 선수도 지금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일단 끊어간 김에 이곳은 뻗어야 되겠죠. 자, 지금 여기서가 상당히 백도 골치가 아픕니다. <coughs> 지금 여기서는 그냥 나가는 수법은 자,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는 수법이 조금 있어요. 자, 지금 물론 이런데 끊어가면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버리고 뚫고 나가는 게 있는데, 물론 여기가 이렇게 지금 빵 때림이 되게 되면 약간 이곳에 건너붙이는 약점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진짜 이곳으로 먼저 공격 들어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타이밍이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흑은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끊으면 먼저 호구 쳐서 한번 물어보는 수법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길 두면 자, 요렇게 버려서 이 돌을 거꾸로 잡는 이러한 선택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 그냥 나가는 건 흑이 골라먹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거 지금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지 어려운데요. 와, 기민찬! 역시 기민찬! 그곳을 붙이는 타개의 묘수를 보여줍니다. 기가 막힌 수순인데요. 자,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젖히면 빠져나가요. 자, 이곳으로 두면 쌍립해서 이게 지금 끊어지질 않죠. 그러면 뭔가 이쪽 부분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요때 이렇게 빈 삼각으로 연결하는 수가 있죠. 자, 이곳을 두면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끊으면 오히려 여기 흑석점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찔러 들어왔는데, 그렇죠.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칸을 뛰면서 자, 지금 뭔가 이쪽 부분을 끊어 나가거나 이렇게 붙이는 수를 또 선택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하나 받아주고요. 자, 지금 이곳을 두죠. 지금 이곳으로 붙이는 수는 잘 되지가 않는 게 뭐냐면 언제든지 지금 이쪽으로 두어가고 이렇게 끊어가면 이거 약점이 있어서 이렇게 두는 건 요 단수 쳐서 요들이 단수니까 뭐 이렇게 두면 이건 버틸만 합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아예 이곳을 뿌리를 끊어놓고 가는 수법이 있어요. 이거 쭉쭉 밀어놓고, 자, 예를 들면 이거 두면 지금 당장 이쪽 두더라도 여기가 이제 하나 뭐 이렇게 뭐 뻗어두기만 하더라도 사실 여기가 상당히 골치가 아파지는 거죠. 이 돌과 이 돌이 서로가 얽혀있기 때문에 상당히 골치가 아프긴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이곳까지 지켰어요. 이제는 요거 갖다 붙이는 수가 성립합니다. 자, 그러자 아주 차렷으로 튼튼하게 기민찬 선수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기민찬 선수가 살짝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여기 코 붙이는 타개묘수를 기민찬 선수가 너무나도 쉽게 발견을 했기 때문에, 자, 룽이 선수 갑조리그 선수지만 이거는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곳으로 덮어 씌워오기 시작합니다. 입구자로 빠져나가기 시작하고요. 자, 이거 차렷을 했는데 이곳에 이제 요거 압박 들어가는 수순을 선수로 만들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자 오히려 이곳으로 뛰어 들어갔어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자, 이렇게 두고 이쪽 부분을 잡으러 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고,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거 완전히 잡으려고 총동원을 하면 지금 이쪽 부분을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끊어버리는 뒷맛이 있다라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자, 이렇게 단수 치고 여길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이쪽으로 돌려치면 이거 때려냈을 때 막아버리면 끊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이, 아이고, 연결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 이걸 끊더라도 연결하면 이쪽 단수침에 이어서 이게 여기까지 단수 치는 수까지는 성립이 가능하거든요. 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런 데 끼워오더라도 지금 수를 줄이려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흑돌이 워낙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법은 여길 당장 나가서 끊으면 대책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엔 이거 들어오긴 합니다. 룽이 선수 이거 치고 들어왔어요. 그냥 어차피 여길 째는 순간 그냥 무난하게 두어서 뭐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두어서 두는 것은 이길 수가 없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세게 압박 들어오는데, 자, 하나 받아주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거는 확실하게 이 돌을 제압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이 돌이 지금 못 살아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두면 지금 이쪽을 찝고 여기를 두면, 아, 지금 이것도 근데 이렇게 두어서 사는 뒷맛은 있긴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여길 건드려 갈 게 아니라 여길 지금 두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역시 그 자리 찔러 들어가죠. 안에서 사는 것보단 밖으로 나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자, 지금 이곳을 두어가니까 역시 그 자리 끊어가죠. 자, 연결할 수밖에 없어요. 룽이 선수도 지금 여기까지 둔 이상 이거 물러서는 것은 이건 지금 갑절이고 체면이 있죠. 이거 살려주고 뭐 하겠다라는 겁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내친 걸음 여기까지 연결을 합니다. 자, 기민찬 선수 빠져나가기 시작했고요. 와, 지금 여기서 이거 끼우는 수가 있나요? 지금 그냥 무난하게 두어가는 수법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이거 두고 이렇게 막히면 이거 끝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먼저 끼워갔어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요. 자, 이곳을 건너붙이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은 그렇죠. 이곳으로 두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거 돌려치는 수가 살짝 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때려내는 수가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 자, 이거 두었을 때 문제가 이제는 여길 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양단수로 빵 때림하고 흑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자, 기민찬 선수도 조금은 침착해질 필요가 있어요. 아, 지금 그곳을 침착하게 뻗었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뻗고 흑돌도 여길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 이곳을 빠지면 문제가 뭐냐면 이 돌을 잡을 수도 없을 뿐더러 잡더라도 이 밑에 흑돌이 잡히면 이거는 흑이 도대체가 이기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젖혀가죠. 침착하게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지킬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뭔가 또다시 뭐 잡으러 가는 수순을 발견한다고 해도 이곳 압박 들어가고 입구자 두면 이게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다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곳을 호구로 칩니다. 이제 기민찬 선수도 이곳 가이수 들어가기 시작하죠. 자, 이곳으로 붙여오면서 이제는 또다시 룽이 선수 지금 뭐 갑조리거에 체면이고 뭐고 없네요. 이곳을 갖다 붙이면서 최대한 어떡하든 여기가 두터워지면 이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한번 몰아붙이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강하게 젖혀가요. 예전 같았으면 이제 뭐 기민찬 선수 이렇게 지금 참아두면서 두어갔을 텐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역시 기민찬 선수가 성인 국가대표 무대에서 활약을 해보더니 확실히 달라졌어요. 역시 사람은 큰 무대에서 놀아봐야 됩니다. 자, 이거 젖혀갔고요. 또 한 번 젖혀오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손을 뺐어요. 역시 기민찬 다워요. 최근에 이렇게 손을 빼면 뺄수록 기민찬 선수가 승률이 올라가는 확률이 높아지는데, 아, 지금 발빠르게 또 이거 두어가는 수, 임시 방편으로 여기 땜질 하나 해두고 한 칸 뛰는 수 너무나도 좋지 않습니까? 이게 왜 또 좋냐면 이런데 그냥 뻗었다고 치면 날일자 한 방이면 이거 또 다 죽어요. 자, 뭔가 가이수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거 젖혀왔는데 받아주고요. 자, 이곳까지 끊어옵니다. 자, 지금 사실은 이렇게 두고 이곳 한 방 때리고 싶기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두어도 나쁘진 않은데, 근데 요게 요렇게 처리가 되면 여기 흑돌이 너무 쉽게 빵 때림이 됐기 때문에 쉽게 살아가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기민찬 선수 아우 독해졌네요. 이곳까지 뻗어요. 자, 지금 이곳을 뻗었다라는 건 그렇죠. 이곳 연결하면 자, 지금 이쪽을 돌려치죠. 이거 뚫는 것은 때려내고 이으면 이곳을 젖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와 같이 살아버리겠다는 거, 따로따로 살겠다는 거. 근데 여기가 빵 때림이 되면 오히려 흑돌이 이곳으로 나오기도 어려워요. 이런데 나오면 이거 한 방 맞으니까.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지금 나가자니 이런데 하나 지켜두면 이 흑돌이 못 살아 있어서 또 살아둬야 되는데 이거는 정말 앞으로 흑에겐 기회가 전혀 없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도 지금 아직까지 못 살아있는 것 같아요. 막 이런데 한 대 또 얻어 맞으면 지금 흑이 뭐 이런데 두어서 살아간다고 치더라도 이런데 한 대 맞으면 또 휘청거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온 동네가 다 휘청거리고 있는 룽이 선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 이거 단수, 지금 단수 친 수는 너무나도 진짜 기가 막힌 수순이고요. 어쩔 수 없이요. 그거 받아야 되고, 자, 단수를 칩니다. 자, 결국에 이곳까지 연결하면서 버텼는데 선수를 잡았죠. 기민찬 선수가 그토록 원했던 선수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어디선가 냄새가 모락모락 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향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곳을 붙여오니까 또 한 번 젖혀갑니다. 자, 지금 이거 들여다보는 재롱을 피우기 시작하는데 쌍립 쓰고 있고요. 자, 이거 끊어오지만 자, 돌려치죠. 자, 그리고 아, 여기서도 침착해요. 뭔가 이쪽 부분을 두면 여기 끊고 이렇게 두어서 이쪽으로 두어가는 순간 이곳이 이런 식으로 나중에 두면 여길 또 끊어가는 이런 뒷맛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두면 이쪽 두면 환경으로 막 뒷맛이 있어지는데 역시 기민찬 다워요. 그냥 침착하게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쪽 두면 이거 막아서 중앙만 잡으면 끝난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곳을 젖혀오는데 밀어붙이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뻗어둡니다. 선수로 살아둘 거 서로 두고요. 자, 이곳을 막아왔어요.
이 판단이 좀 재밌는 게 여기를 압박하면서 두들겨 막아놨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길 막으면 지금은 끊어가는 수가 잘 안 돼요. 자, 지금 이쪽을 이으면 요렇게 두고 이쪽 두었을 때, 자, 지금 이런 자리를 요렇게 뭐 요렇게 차렷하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넘어가기가 상당히 애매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건너붙이기만 하더라도 애매해지기 때문에 약간 여기가 찜찜하기는 해요. 자, 그래서 이거 틀어 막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갔는데, 그렇죠. 끼워가는 수가 지금은 가능해 보여요. 단수 치니까 연결하고요. 연결했는데 단수 치고, 자, 이거 수를 늘리기 시작하는데, 아, 이거 지금 젖혀놓는 수가 좋았어요. 지금 여기서 이 젖힘수가 백의 활로를 늘리는 기가 막힌 수순입니다. 자, 그리고 연결을 했고요. 자, 이거 타고 넘어가는데, 자, 문제는 이곳을 두들겨 막아가게 되면, 자, 이거 막아왔지만, 자, 이곳 먼저 연결하고요. 자, 지금 여기서 백이 연결, 기민찬 선수가 연결하니까 중국의 갑절이고 룽이 선수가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아, 이게 지금 단수치고 뭔가 이렇게 잡으러 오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은 여기 들여다보고, 자, 이거 그냥 이거 끊어버리면 흑이 곤란하죠. 자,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데를 지켜둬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요거 하나 찔러두고요. 자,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냥 알기 쉽게 이렇게 수순을 정리하면 이게 수상전이 이렇게 벌어지는데, 보시다시피 백이 빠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룽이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돌을 던졌는데요. 야, 이 바둑은 정말 기민찬 선수의 버팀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순이었어요. 특히 여기서 끊고 빠졌을 때 이것 두었을 때, 아, 진짜 이 지금 코붙임 묘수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타개의 묘수인데, 아, 이런 걸 진짜 한눈에 본다라는 게 기가 막힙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이 빈삼각이 또 좋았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는데 받아주고, 자, 이거 차렷해서 입구자 빠져나가죠. 자, 지금 이 한 칸도 너무 좋았어요. 이게 지금 잡으려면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뭐 이렇게 뭐 어떻게든 억지 부려서 잡으러 와야 되는데, 이땐 여길 끊고 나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이거 흑돌이 걸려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을 먼저 압박 들어온 다음에 결국엔 비슷하게 이거 잡으러 오긴 하는데, 역시 기민찬 기가 막힙니다. 이곳을 차단하고 나가는 수순이 좋았어요. 룽이 선수도 이곳을 끼워가는 수순으로 조금 바둑이 길어지긴 했지만 결국에는 룽이 선수 입장에서는 마음만 아플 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또 살아두고, 자, 이거 젖혀둔 다음에 여기서도 손 빼고 한 칸 뛰는 이 수순 기가 막혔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게 그냥 단수 치는 게 아니라 나가놓고 단수 치고 또 단수까지 완벽하게 돌려치기 한 다음에 이 날일자 한 방이 너무나도 기가 막힌 수순 아니겠습니까? 자, 결국엔 붙여왔는데 젖혀놓고, 자, 들여다보면서 어떻게든 지금 룽이 선수도 흔들어 갔어요. 사실 이곳으로 이렇게 두개끔 만들어 놓고 흔들어 간 수법은 상당히 날카로웠죠. 그리고 이거 막아가는 수. 하지만 기민찬 선수는 모든 수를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이거 막아두고, 자, 이거 막아오니까 끼워놓고 딱 이곳. 자, 지금은 이곳으로 두어가서 수를 늘린 거거든요. 이거 먹여치기 당하면 바로 수가 줄어갖고 못 이기니까. 하지만 여기서 막는 것이 아니라 젖히는 수순이 좋았고요. 자, 같이 수를 늘려놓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바둑을 두어 가니까 더 이상 룽이 선수가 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역시 기민찬 대단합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중국의 갑조리고 룽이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